알리익스프레스 욕실 꿀아이템 3종 가져왔습니다. 알루미늄 합금 샤워 선반은 욕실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 드릴이 필요 없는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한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합금 소재는 내구성이 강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욕실에서의 정리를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줄 이 선반은 메이크업 용품이나 샴푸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현대적인 욕실 인테리어를 완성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마그네틱 편한 짜기 치약 클립은 욕실의 필수 아이템으로 깔끔함을 추구하는 여러분께 안성맞춤입니다. ABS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후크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며 편리하게 치약을 짜낼 수 있는 스마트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욕실 벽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 세련된 인테리어와 함께 실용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이 치약 클립으로 하루를 더욱 기분 좋게 시작해보세요. 변기 시트 리프트 휴대용 다기능 유틸리티 도구는 욕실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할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PVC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 더러움 방지 기능이 탁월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죠. 또한 구형 홈 디자인으로 다양한 욕실 스타일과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. 이프모 브랜드의 신제품으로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욕실을 더욱 깔끔하고 세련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